할렐루야. 어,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어, 우리 모두에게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그 주마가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달리는 말에 채찍질을 한다라는 말입니다. 어, 그래서 잘 되고는 그런 상황들이 있을 때에 더욱 힘을 내서 성과를 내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로 쓰여집니다. 그런데 이 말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니지요. 왜냐하면은 잘 된다고 너무 무리해서 뭐 질주를 하다 보면 꼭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뭐 하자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또 어 급하게 추진하다 보면은 상처받거나 그것을 못 따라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잘 달릴 때에는 반드시 멈출 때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언젠가는 멈춘다. 아니면은 멈출 것을 대비를 하고 차근차근히 뭔가 준비를 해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오래 달리려면 페이스 조절이 또 중요합니다. 급하게 달리다 보면 또 급하게 지치게 되고 급하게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해나가야 더 좋은 성과를 오랫동안 지속할 수가 있는 거죠. 성경에 보면은 이런 페이스 조절을 잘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다윗이에요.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잘 된다고 해서 급하게 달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페이스 조절을 잘하면서 오랜 동안 자신의 그 삶을 유지해 나갔던 사람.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다윗은 사울이 죽은 후에 삼십 세에 헤브론의 왕이 됩니다. 그런데 이 유다의 왕이 된 후에 칠 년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 후에 삼십팔 세가 되었을 때에 각 지파의 이스라엘 장로들이 와서 다윗에게 자신들의 왕이 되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그래서 삼십삼 년 동안 재위를 하게 되고 어, 총 이스라엘을 어, 사십 년간을 그렇게 다스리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함께 나눠야 될, 나눠볼 말은 왜 이스라엘 장로들은 사울이 죽은 후에 바로 다윗에게 달려오지 않았냐 이거죠. 그리고 다윗은 왜 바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그렇게 등극하지 않았는가.
분명 오늘 말씀에도 나오는 내용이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다윗이 하나님이 세운 이스라엘의 목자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에게 바로 오지 않았다. 왜 그랬냐 이거죠. 그리고 다윗도 왜 칠 년 육 개월이라는 그 기간을 어떻게 하면 긴 시간일 수 있는 그 기간을 허비하면서 그냥 보냈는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왕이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움받은 것을 알고 있었다면 전령을 보내서 그들을 굴복시킨다든가 그들에게 뭔가 액션을 취해서 복속시킬 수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그게 오늘 나눌 그런 말씀의 내용입니다. 물론 이제 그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아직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을 거예요. 마음의 준비가 되어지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일부의 어떤 사울의 잔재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치더라도 다윗은 왕으로 그렇게 행동해도 됐을 텐데 그들을 무력으로 진압하거나 아니면은 이스라엘 전체를 자신이 통솔할 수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무려 칠 년 육 개월의 기간이에요. 왜 그랬을까? 왜 억지로 왕이 되지 않았을까? 거기에는 몇 가지의 이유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늘 급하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그것을 늘 살피고 그것에 맞춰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늘 하나님의 때가 아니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이 자신을 인도하는 대로 맞춰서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앞서 나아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처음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가 소년 시절입니다. 십 대예요. 십 대에도 어, 그 십오 세 이전으로 그렇게 보고 있는데 그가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은 본인도 알고 그의 가정들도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 소문이 점점 퍼져나갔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왕으로서 뭔가 자신이 어, 점점 그 왕의 모습이라든가 그것들을 준비해 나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무엇을 했냐면 목동으로 그냥 살았습니다.
양치기로 그냥 살았어요. 하나님이 자신을 부르시기 전까지 그냥 자기가 있는 자리, 양치는 자리, 그래서 양을 지키는 일에 최선을 다했다라는 거예요. 곰이나 사자가 양을 잡아가면 그들과 싸우면서 그 가운데서 자신의 역량을 키워가고 신앙을 키워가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다윗이 이스라엘에 나섰던 때가 골리앗을 무찌르던 때입니다. 그때 골리앗을 무찌르니까 사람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하면서 다윗을 칭송하면서 사람들이 다윗을 높이지요. 그러나 다윗은요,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자기가 여기에서 다윗, 그 골리앗을 죽인 것 외에 그 이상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는 묵묵히 사울을 보조하면서 그리고 어, 사울의 충직한 그 장수의 한 사람으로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이스라엘의 어, 장수로서의 일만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울에게 쫓겨다니던 십 년의 세월, 그 가운데도 다른 사람 같으면은 자신이 이제 사울에게 벗어났기 때문에 왕의 왕도의 길을 걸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울과 전면전을 치른다든가 아니면 게릴라전을 치른다든가 그러면서 사울을 공격하고 사울과 싸우고 이런 액션을 취하는 것이 보통 일반적인 사람의 모습일 겁니다. 그러나요, 다윗은 그냥 쫓겨다니기만 합니다. 피신만 다녀요. 자신이 가는 그 발걸음, 그곳이 아둘람굴이든 엔게디 골짜기든 블레셋 진영이든 어디든지 그냥 하나님만 섬길 뿐이에요. 사울이 공격해오면 피하고 그리고 숨을 뿐입니다. 너무 어리석은 거 아닌가? 너무 어처구니 없는 그런 자신의 삶이 드러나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사는 것이 아닌가? 그러나 다윗은 전혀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울을 죽일 기회가 두 번이나 주어졌어요. 이건 기회입니다. 누가 보더라도 사울을 죽인다면 다음, 다음 왕은 다윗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울을 죽인다라는 것은 자기가 이제 왕으로서 나올 수 있는, 세상에 나올 수 있는 기회인 겁니다. 그것도 두 번이나 주어졌어요. 그러나 죽이지 않습니다. 억지로 왕이 되고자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여러분 같으면 납득이 됩니까? 이해가 되나요? 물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종이기 때문에 죽이지 않았다라고 그래서 성경은 그렇게 표현하지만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사울을 죽여도 자신은 왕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왜냐하면 아직 자신의 영향력이 거기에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나이도 어리고, 그리고 사울의 그 영향력, 사울이 거느리고 있는, 그리고 사울을 따르는 그 백성들과 그 지파들이 아직 다윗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아요. 다윗이 사울이 죽고 난 후에 그러기 때문에 칠 년 육 개월을 기다린 겁니다. 그리고 사울을 죽여봐야 요나단과 원수만 져요. 자기의 절친 요나단의 아버지가 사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 사울을 죽인다고 해서 큰 뭐 달라지는 것이 없는 겁니다. 다윗은 기다리는 겁니다. 묵묵히 자기의 때, 하나님이 자기에게 허락한 그 시간이 오기까지 묵묵히 묵묵히 기다리면서 나아갈 뿐입니다. 그 시간이 무려 이십 년이 걸렸어요. 유다의 왕이 되고도 칠 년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나이가 이제 서른여덟쯤 되어서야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너무 오래 걸린 것이 아닌가? 너무 미련한 것이 아닌가? 너무 돌아온 것이 아닌가? 아니 왜 그렇게 미련하게 왜 그런 시간을 보내는가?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다윗이 볼 때에는 이게 최선입니다. 이게 바른 거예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때를 쫓아서 나아갔던 삶, 그것이 그에게는 정도였고 옳은 길이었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 그 삭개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삭개오라는 사람이 여리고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다 예수님에게 달려가고 예수님에게 나아가요. 그러나 삭개오가 한 것은 예수님에게 나아간 것이 아니라, 그 옛날에는 뽕나무라고 그랬지만 어 진짜는 이제 돌무화과라고 그랬죠. 이제 번역상의 차이인데요. 돌무화과 나무, 거기에 올라가요. 그 삭개오가 한 것의 최선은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간 겁니다. 키도 작아요. 그런데 왜 애써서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갔을까? 이 무화과 나무의 잎, 그 이파리는요 무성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올라가면은 보이지가 않아요. 삭개오가 한 것은 왜 거기에 올라갔어요?
예수님만 바라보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거기서 기다린 겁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이에요. 예수님을 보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길 원했어요. 결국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예수님만 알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에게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십니까? 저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구원이 이 가정에 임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얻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에 많은 것들 얻으면 무, 무엇합니까? 하나님에게 인정받고 그리고 구원의 자녀로서의 삶을 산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가 얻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묵묵히 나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비유 중에 보면 어, 천국의 비유 중에 가루 서말 속에 누룩을 넣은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가루 서말이라고 하면은 어, 어느 정도가 되냐면은 이십이 리터가 됩니다. 이십이 리터. 이십이 리터면은 굉장히 많은 거예요. 어, 그 분량이 어느 정도냐면은 그 한 가정이 보통 이스라엘이 가정이 아홉 명에서 열 명 정도 됩니다. 그 가정이 세 끼를 먹을 수 있는 분량이에요. 그러니까 그, 그 한 삼십 명 정도가 먹을 수 있는 그런 분량이 바로 그 이십이 리터 가루 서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전부 부풀게 한다. 사실 조금씩 부풀게 해가지고 빨리빨리 먹으면 괜찮아요. 그런데 그걸 한꺼번에 부풀게 하려고 누룩을 넣는다. 누룩이 또 잘 안 부풉니다. 어, 지금은 이제 그 부풀게 하는 효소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아서 그런데 누룩은요, 그 한번 부풀려면 이박 삼 일 걸린다고 그래요. 그 가루 서말을 그 부풀게 하려면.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를 한번 갔다 오는데 이박 삼 일 걸리는데 한번 갔다 오면은 그게 부풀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미련하게 거기 이박 그, 그 많은 그 가루 속에 그 누룩을 넣고서 그걸 기다릴까? 그게 다 부풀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잔치를 벌이려고. 삼십 명의 많은 사람들이 함께 먹고 즐기고 기뻐할 수 있는 그 잔치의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는 기다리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하나님의 때는 기다릴 줄 아는 자에게 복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고자 한다면 기다리고 묵묵히 참고 견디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서 그것을 쟁취하는 자, 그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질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다윗이 급하게 왕이 되지 않은 이유는 현재의 삶에 만족할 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작은, 작은 것에 만족할 줄 알았어요. 욕심을 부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그때그때 순응하면서 살았습니다. 주신 것만큼만 감사했다라는 거예요. 그가 처음에 아둘람 굴에 갔을 때에 그에게 몰려든 사람은 사백 명입니다. 그것도 정예화된 군사가 아니라 가족들도 있었고요, 피신 온 사람들도 있었고요, 여러 많은 사람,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이 왔어요. 그러나 그를, 그들을 적대하지 않았고 그들이 자기가 원했던 사람들이 아니다라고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감사하며 그들을 이끌고 다니고 그들을 인도했습니다. 그랬더니요, 한 사람 한 사람 정말 군사들과 필요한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그래서 육백 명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 육백 명을 잘 거느리고 그들을 또 잘 통치하고 하니까 하나님이 유다의 왕으로 삼아주셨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원했던 것은 어쩌면은 이스라엘의 왕일 수도 있어요. 이스라엘 전체를 통솔하고 싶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지금 현재 유다의 왕으로 삼아주신 것 불평하지 않습니다. 그것에 만족하며 감사하며 기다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칠 년 육 개월이 지난 후에 이스라엘 전체를 그에게 맡기셨다라는 겁니다. 칠 년 육 개월의 그 기간이 짧지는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라는, 이스보셋이라는 그 사람이 치고 올라와서 그 자신이 왕이다라고 하면서 이스라엘을 통솔하던 그런 과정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스라엘과 유다와 전쟁이 벌어지는 그런 격분의 그런 시간도 있었습니다. 격돌의 시간도 있었어요. 그런 가운데서도 다윗은요, 묵묵히 자신에게 주어진 그 범위, 유다의 왕으로서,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에게 허락하신 그 영역 안에서 늘 감사하며 최선을 다해 살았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장로들을 겁박하거나 군사력을 동원해서 억압하면서 이스라엘을 억지로 복속시키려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욕심을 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 여러분들, 하나님이 내게 맡겨진 그런 어떤 사역들이 있다면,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 있다면, 영향력이 있다면, 내게 능력이 있다면 더 많은 것들을 갖고 싶을 겁니다. 더 많은 것들을 소유하고 싶을 거예요. 내가 더 많은 것들을 하고 싶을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냐 이거죠. 시편 이십삼 편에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니까 부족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아둘람굴에 있으면 어떻고, 엔게디 골짜기에 있으면 어떻고, 블레셋 진영에 있으면 어떻고, 유다 왕이면 어떻고, 이스라엘 왕이면 어떠냐 이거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면 그것으로 만족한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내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목자냐 아니냐 그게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합니다. 더 가지려 하지. 욕심을 내지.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채워야 되는 그 공간, 영적인 공간이 채워지지 않으니까 공허하고 메마르고 그래서 세상 것으로 채우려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삼고 나아가신다면 우리에게 만족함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 작다고 생각하면 한없이 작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순간 우리는 더 많은 것들을 가지게 되고요, 우리에게 더 많은 것들이 주어지게 됩니다. 다윗에게 이스라엘 전체를 맡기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를 늘 지켜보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이 달란트 비유에 보면 주인이 그 다섯 달란트와 그리고 두 달란트와 한 달란트를 각 사람에게 나눠주고 갑니다. 그래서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더 남기고요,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두 달란트를 더 남기고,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 한 달란트를 남겼나요? 한 달란트를 남겼죠. 예, 한 달란트를 그냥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땅에 파도 파묻어 버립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주목해야 봐야 될 대상은 다섯 달란트 받은 자가 아니고요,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아니고요, 두 달란트 받은 자입니다. 이 두 달란트 받은 자는 다섯 달란트 받은 자와 한 달란트 받은 자의 경계선에 있는 거예요.
나는 왜 다섯 달란트를 받지 못했을까? 나에게는 왜 두 달란트만 줬을까? 시기하거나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을 바라보면서 같이 휩쓸리지 않았어요. 그의 마음 흔들, 그, 그 흔들리고 그리고 게으르고 나태한 그 모습을 보면서 같이 동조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묵묵히 자기가 받은 것에 감사하면서 최선을 다했다라는 거예요. 사실 어, 장사를 하는 입장에서 보면 돈이 많을수록요, 선택, 어, 선택할 수 있는 그 선택지가 더 많은 겁니다. 돈이 많으면 오억을 가진 사람이 더 많은 장사들을 할 수 있지요. 더 많은 것들을 준비해 나갈 수가 있지요. 그러나 일억 가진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 두 달란트를 다시 남긴다라는 것은 정말 최선을 다한 겁니다. 빠듯한 가운데서 정말 노력한 겁니다. 하나님은 그걸 인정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적다고 해서 불평할 필요도 없어요. 우리가 가진 것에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은 그걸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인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다섯 달란트 받은 자와 두 달란트 받은 자의 칭찬이 똑같습니다. 뭐라고 그러냐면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되었으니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우리가 가진 것이 적으면 적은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그것을 가지고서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그것으로 만족하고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적다고 해서, 약하다고 해서, 적게 받았다고 해서, 가난하다고 해서 억울하거나 불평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남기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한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알아주시는 겁니다. 다윗이 위대한 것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알았다는 거고요. 절대 하나님보다 앞장서서 나아가거나 욕심을 부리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 그것 안에서 늘 그것에 만족하며 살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정말 복을 받을 수 있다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다윗처럼 살 수만 있다면 주어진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고 더 가지려 하지 않고 욕심 부리지 않고 하나님보다 먼저 나아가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것에 최선을 다하면서 나아간다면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들이 주어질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늘나라에서 많은 것으로 주어지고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천국이 우리에게 주어질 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의 날을 기대하면서 늘 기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